네, 이제 ED와 PD를 모두 구현을 해봤고 마지막으로 VD 부분만 구현을 해보고 세 개의 차이를 비교하는 것으로 PIP를 마무리 지을 예정인데요. 우선 앞에서 PD는 ED보다 조금 더 복잡한 형태로 구현을 했습니다. VD 마찬가지로 PD와 약간 유사한 형태로 직선과 점 거리를 측정을 해야 되는데, 우선은 VD 역시 PD, ED와 마찬가지로 거리 측정 방식만 다르게 해주면 알고리즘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VD 같은 경우에 역시 vertical distance, 지금 perpendicular 스펠링이 잘못되었습니다. 네, VD의 경우에는 거리 측정 방식을 vertical distance로 측정을 해주면 되니까 역시 거리 method를 하나 더 만들어서 double vertical distance 역시 x1, y1, x2, y2, x3, y3까지 값을 매개 변수로 전달받으면 됩니다. PD의 경우에는 지금 left PIP와 right PIP의 직선의 공식을 이용해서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 형태를 이용해서 PD를 구해봤습니다. PD와 달리 VD 같은 경우에는 PD가 만약에 이 수선의 발을 내리는 형태로 거리를 측정했다면 VD의 경우에는 그냥 지금 현재 검사 대상의 점으로부터 X축의 수직인 선을 그었을 때 선이 만나는 점의 거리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또 달리 말하면 결국에는 Y축에 평행한 선을 내리는 거죠. 따라서 VD와 PD는 약간의 거리 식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즉, 이 거리와 이 거리만큼 차이가 나는 건데요. 오히려 VD 같은 경우에는 계산하기가 쉬운 게 우선은 X와 X3와 이 점에 대해서 X3, Y3에 대해서 X축으로 선을 내렸을 때 만나는 이 점에 XC는 같은 값이 됩니다. 따라서 X3는 XC가 되기 때문에 거리를 계산할 때 단순하게 Y3와 YC의 차이만큼 절대값만 구해주면 되는데요. 이때 앞에서 사용했던 공식인 직선 방정식 y는 s x-x1 플러스 y1에다가 단순히 x3 값만 집어넣어주면, 즉 s x-s 이 x 값에다가만 x3를 집어넣어주면 y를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x3 마이너스 x1 플러스 y1이 y 값이 되게 됩니다. 결국에 구하고자 하는 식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y는 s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이 left PIP와 right PIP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 이 부분에다가 x3 값을 집어넣으면 결국에 XC와 X3는 같기 때문에 YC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YC는 S x3 마이너스 x1 플러스 y1이 되고, 결국 구하고자 하는 값 yc 마이너스 y3는 절대값 sx3 마이너스 sx1 플러스 y1 마이너스 y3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식이 잘못되어 있는데 x2, x1이 정리를 하면 sx3 마이너스 x1이 되네요. 이 식은 보지 마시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x3s 마이너스 x1 y1 마이너스 y3의 절대값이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식이 됩니다. 한번 실제로 이제 거리를 측정해 보자면 우선은 slope s를 구해줘야겠죠. 더블 s는 x2 마이너스 x1 분의 y2 마이너스 y1.
여기다가 double을 다 붙여줘야 되죠. 더블 1, y1, x2, y2, x3, y3까지 값을 받고 이제 return 값은 return 절대값 math.abs 식이 s 곱하기 x3, s 곱하기 x3, 그 다음에 마이너스 s 곱하기 x1 플러스 y1, 그 다음에 마이너스 y3 해주면 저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sx3, s 마이너스 sx1 플러스 y1 마이너스 y3, yc 마이너스 y3의 절대값, 이렇게 해서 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 이제 이것을 토대로 한번 vertical distance를 사용한 PIP VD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uble PIP 데이터 VD는 representation pip underbar VD raw 데이터에 역시 15개로 중요한 점을 찾고 PIP VD를 위한 시리즈도 또 하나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시리즈 부분에서 추가 해주시고 chart area는 chart area 2, line graph, 그리고 legend는 PIP underbar VD죠. VD의 시리즈 사용하기 위해서 시리즈 S6는 S6 차트 1.series 5, 그리고 아래에서 for문을 돌려서 for int i는 0, i가 pip 데이터의 vd의 length만큼 돌면서 s6.point add xy는 pip 데이터의 vd의 i번째까지 해서 한번 실행을 해서 vd도 정상적으로 구해지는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VD도 계산을 했는데 얼핏 봤을 때 지금 VD도 PD와 살짝 다른 형태로 점을 구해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VD와 PD가 이 대부분의 점의 거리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현상이 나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이 데이터의 규모가 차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현재 사실상 X축의 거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Y축의 거리가 지금 보면 간격이 대부분 최소한 5만 정도가 됩니다. X축은 5만 정도가 차이가 나고 Y축이 한 칸 이동할 때마다 크게는 5만에서 10만 정도가 차이가 나고 작아도 거의 한 몇 천 정도 차이가 나는데, 결국에는 Y축은 단위가 1씩밖에, 거리가 1씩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 X축의 크기와 Y축의 규모를 맞춰주기 위해서 normalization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이 Y축의 값을 평균은 0으로, 그 다음에 가능하면 Gaussian 분포를 따르게 변경시켜주는 Z normalization을 사용을 해서 원본 데이터를 정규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이후에는 한번 이 Z normalizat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이 Z normalization을 적용한 후에 PIP를 다시 한번 사용을 해서 어떠한 형태로 또 압축이 되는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